안녕하세요. 로또마을 천백이십삼 회차 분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방송은 로또마을에 대한 설명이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잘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로또 방송은 과거 당첨번호를 바탕으로 분석을 합니다. 그런 만큼 당첨번호를 맞추는 예측 서비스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멤버십에 새로 가입해주신 영주님, 성택님, 그리고 재가입해주신 성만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꼭 좋은 소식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또마을 조합기 종류가 총 두 가지죠. 모든 분들이 볼 수 있는 무료 조합기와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이 볼 수 있는 멤버십 전용 조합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무료 조합기 화면이고요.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모든 번호의 숫자가 등장을 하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로또마을 멤버십 조합기 전용 화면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제외수를 이미 제외한 상태에서 그룹 A와 그룹 B만 남겨져 있죠. 그리고 여기서 특이한 점은 모든 번호가 동일하게 노출되는 게 아니라 어떤 번호는 더 많이 노출되게, 어떤 번호는 더 적게 노출되게끔 제가 임의로 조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화면을 보시다가 보면 이 숫자가 하나씩 튀어오르는데 그때 마음에 드는 숫자를 캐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제로 지난주에 그룹 A에서 당첨번호가 하나, 그룹 B에서는 무려 다섯 개의 당첨번호와 하나의 보너스 번호, 즉 일곱 개의 당첨번호가 모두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번 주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성적이 좋았죠. 다음 화면을 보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제외수 열한 개가 모두가 제외가 됐습니다. 하나의 당첨번호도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죠. 그룹 A에서는 육 번 당첨번호 하나가 포함되어 있고, 그룹 B에서는 나머지 다섯 개의 당첨번호 그리고 하나의 보너스 번호가 포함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십 번대에서는 단 하나의 번호도 나오지 않았고 사십 번대에서도 단 하나의 번호도 나오지 않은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연속된 번호가 한 쌍이 포함되어 있었고 짝수하고 홀수 비율은 안정적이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제외수 지운 화면을 통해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제외수에서는 열한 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죠. 로또는 사십오 개의 숫자 중에 여섯 개의 당첨 번호를 고르는 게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화면만으로도 서른네 개의 번호 중에서 여섯 개의 번호, 그리고 만약에 이 등을 노렸다면 일곱 개의 번호까지 선택이 가능했었죠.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십 번대를 지운 화면을 한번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제외수에서는 열한 개의 번호가 이미 사라져 있고 십 번대에서는 추가로 아홉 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총 스무 개의 번호가 사라지게 돼서 사십오 개의 숫자 중에서 여섯 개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남겨진 스물다섯 개의 번호 안에서 여섯 개의 번호, 만약에 보너스 번호까지 합치면 일곱 개의 번호를 선택하면 됐기 때문에 아마 좋은 결과가 있으셨을 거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사십 번대를 지운 화면을 잠깐 볼게요. 마찬가지로 제외수에서는 열한 개가 고정적으로 사라지고 사십 번대에서는 다섯 개의 번호가 사라졌죠. 남겨진 번호는 총 스물아홉 개고 당첨번호 여섯 개를 선택하면 되는 게임이었어요. 만약에 보너스 번호까지 포함한다면 일곱 개의 번호가 되겠죠. 여기서 잠깐 lotto 당첨 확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로또는 알다시피 마흔다섯 개의 숫자 안에서 여섯 개의 당첨 번호를 선택하면 되는 거고, 이랬을 때의 당첨 확률은 무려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 돼요. 굉장히 높은 수치죠. 하지만 실제로 팔리는 lotto 판매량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열 명, 열다섯 명의 일 등 당첨자가 나오는 것도 이상한 건 아니고요. 만약에 제외수가 총 스무 개라면 우리는 스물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여섯 개의 번호를 선택을 하면 됐죠. 그렇게 되었을 때 일 등 당첨 확률은 십칠만 분의 일이 됩니다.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 아니라 십칠만 분의 일로 줄어드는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죠. 이쯤에서 지난주 화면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이 화면 안에서 여러분들이 여섯 개의 번호를 선택을 하셨을 때 만약에 나는 이 등 당첨까지 노린다 그러면은 보너스 번호 이십이 번도 당연히 포함이 되죠. 이럴 경우에는 스물다섯 개의 남겨진 숫자 안에서 일곱 개의 번호를 선택을 한다고 했었을 때 당첨 확률은 이만 오천 분의 일까지 높아진 것을 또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 등까지 포함했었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찌되었건 이런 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 화면을 지켜보시면은 아마 더 좋은 결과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구독자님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천백이십삼 회차 제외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가 나왔습니다. 천백이십삼 회차 분석번호 방송 총 아홉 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룹 A도 나왔고요. 별다른 건 없고 모든 번호대가 고르게 분포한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그룹 B가 나왔는데요. 일 번대가 상대적으로 적지만 나머지 숫자에서는 모두 고르게 삼십 번대만 조금 약하게 나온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시청해주시는 분들 잠시 시간 내주셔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멤버십 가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또마을의 조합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다음 화면을 보시면서 그룹 A에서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그룹 B에서 세 개에서 네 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선택을 하실 때 짝수, 홀수, 연번이 있는지도 살펴보면서 조합을 하면 돼요. 만약에 지난주에 연번이 나왔다 그러면은 연번이 나오지 않을 경우도 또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염두에 두셔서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로또에 정답은 없습니다. 확률 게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천백이십삼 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로또마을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만 오천분의 일이라는 확률은 이만 오천 명의 시청자가 있었을 때 이 중에 한 명이 당첨에 가까워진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모여서 더 많은 게임을 즐기시다 보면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참고로 lotto 당첨 확률 팔백십사만 분의 일은 천 원어치 게임을 했었을 때의 확률이고, 만약에 오천 원어치 게임을 한다면은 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을 다시 오로 나눠서 더 높은 당첨 확률에 다가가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이만 오천 분의 일의 확률도 오천 원어치를 구매를 하셨다 그러면은 오천 분의 일까지 가게 되는 만큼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제외수하고 각 번호들을 지운 화면은 이제부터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서 차분하게 조합을 해주시면 돼요. 천백이십삼 회차 분석번호 방송 제외수하고 일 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는 이미 아홉 개의 숫자가 사라진 걸 알 수가 있고 일 번대에서는 추가로 여섯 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남겨진 번호 안에서 여러분들만의 행운의 숫자 여섯 개 잘 선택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십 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는 아홉 개, 십 번대에서는 추가로 여덟 개의 번호가 사라졌죠. 마찬가지로 여섯 개의 당첨 번호 잘 선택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이십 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는 아홉 개, 이십 번대에서는 추가로 아홉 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죠. 다 해서 열여덟 개의 숫자가 사라졌으니까 집중해서 잘 선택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삼십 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는 아홉 개, 삼십 번대에서는 추가로 여덟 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차분하게 잘 선택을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제외수하고 사십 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는 아홉 개, 사십 번대에서는 추가로 다섯 개의 번호가 사라졌죠. 마지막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이번 주 행운의 숫자 여섯 개를 잘 선택을 해주세요. 잘 선택하셨나요? 로또마을 분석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구독자님들, 특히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